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자, 카맨이 오늘은 뮤츠의 역습에서 나온 복제 포켓몬, 복제 리자몽 이상해꽃, 그리고 거북왕을 한번 잡으러 왔는데요. 와, 4성 레이드로 요렇게 복제 리자몽이 앞에 서 있습니다. 이상한 호랑이 무늬를 하고 있는 콘프로스트 같은 요 친구. 자, 바로 한번 획득 가보도록 할게요. CP는 무려 3만인데 카맨이 계정 2개로 한번 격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자몽 같은 경우에 불꽃과 비행 포켓몬이기 때문에 바위가 2.56의 데미지가 이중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켓몬들을 조금 살릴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계정 2개로 바로 한번 두 계정 리자몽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랜만에 두 계정으로 거의 처음으로 리자몽 두 계정 하는 것 같은데 2.56의 데미지가 들어가서 무난하게 깨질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얼굴에 있는 약간 흉터 같은 저 무늬가 굉장히 멋있고, 그리고 꼬리도 멋있어요. 다리에도 이상한 갈퀴 같은 무늬가 있어서 뭐 호랑이 리자몽이라고 <laughs> 불러도 될 것 같아요. 자, 리자몽이 불대문자를 쓰는데 거대 꽃뿌리가 공격을 맞아도 그렇게 아파하진 않습니다. 역시나 암속포가 바 2개짜리라서 야무지게 들어가네. 여러분들, 이 거대 코뿌리가 마스터리그, 고배틀리그에서도 암속포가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요. 파도타기랑 암속포 2개 배워가지고 PVP에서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레이드 배틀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요 거대 코뿌리 역시 바위 1tier 포켓몬인 것 같습니다. 자, 이로치 풀강급 거대 코뿌리가 끝나고 떨스마기가 등장했습니다. 시간은 지금 거의 뭐 한 126초대인데 리자몽의 피가 거의 절반까지 갔고 노란색까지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게 지금 이렇게 복제로 나온 리자몽은 블러스트 번이라는 커뮤니티 기술을 배우고요. 이상해꽃은 하드 플랜트, 그리고 거북왕은 Hydro Cannon을 배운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꼭 4성 레이드 배틀 해가지고 그 커뮤니티 데이 못 하셨던 분들은 꼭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 리자몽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복제 리자몽 한번 잡아보자. 어마무시한 녀석. 자, 아이템 한번 이상한 사탕 좀 주세요. 한 이상한 사탕 6개 주세요. 6개 주세요. 6개 주세요. 아, 2개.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복제 리자몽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 오케이. 와, 멋있다. 복제 리자몽도 자기만의 그 매력을 가지고 있어. 아침밥을 못 먹어서 쪼꼬바 하나 먹어줘야겠네. 아, 먹고.
아,
자, 황금라주로. 아, 굉장히 날뛰는데 그레이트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달달하게 리자몽도 먹고 초콜릿도 먹고. 오케이.
아,
와, 진짜 안 잡힌다. 항상 위에 떠있는 걸 좋아하는 요 복제 리자몽이야. 둘, Let's get it. 셋, 오케이. 복제 리자몽 드디어 잡았습니다. 오케이. 와, 회오리 불꽃과 블러스트 번을 가지고 있고 요 친구 조사 한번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라라라. 별 3개짜리.
아,
개체값이 조금 아쉬운 녀석이지만 아마 이제 고배틀리그에서 복제 포켓몬을 굉장히 많이 볼 것 같아요.
자, 요게 이제 이로치 리자몽 카맨이 거의 뭐 요 배지까지 하나 달아놨죠. 그리고 요게 일반 리자몽, 그리고 요게 복제 리자몽입니다. 뭔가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어. 자, 뒤로 보니까 요 갈퀴 무늬가 굉장히 많네요. 자, 그러면 카맨이 복제 리자몽 2인풀에 이어가지고 이번에는 복제 이상해꽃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친구도 4성 레이드 배틀이고 지금 떠있는 게 보면 복제 무늬가 조금 있어요. 몸에도 있고 얼굴 보자. 얼굴에도 조금 남아있는데 요 친구가 커뮤니티 데이 기술 하드 플랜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와, 바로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이제 카맨 계정 두 개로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뒤에 이제 지원군 친구를 한 명 모셔왔거든요. 자, 이상해꽃 같은 경우에 풀과 독 포켓몬이니까 뭐 불꽃을 좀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불꽃이나 얼음 포켓몬을 좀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카맨이 뮤츠의 역습에 나온 그 친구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역시나 이제 얼굴에 저 하얀 색깔 무늬 봐봐. 굉장히 무섭다. 자, 카멘의 리자몽은 Overheat를 가지고 있고요. Blast Burn을 가지고 있는 친구는 아니에요. 자, 계정 4개로 뭐 금방금방 깰 것 같은데 Overheat 한번 톡 들어가 주니까 오, 이상해꽃이 지금 오물폭탄을 갈겨버립니다. 이 친구 오물폭탄을 쓰는 이상해꽃이고요. 오, 여러분들 디테일을 살펴보니까 이상해꽃이 가지고 있는 저 꽃 있잖아요. 꽃 라플레시아라고 그러나? 저기도 지금 복제 무늬가 들어갔네요. 맞죠? 원래 저거 없죠?
있을걸요?
아니, 원래 없어. 나중에 한번 잡아가지고 일반 이상해꽃이랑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맨이 이 디테일을 좀 잘 살펴보는데 저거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카멘의 풀강 사이코 브레이크를 가지고 있는 이로치 뮤츠 풀강이 등장했고요. 이 친구 꽤나 강력합니다. 사이코 브레이크 진짜 잘 들어간다. 맞으니까 이상해꽃 피가 싹싹싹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포켓몬은 카맨 라티아스고요. 이 친구는 에스퍼 기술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 이로치라 가지고 지금 노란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도 이제 5성에서 본지 꽤나 오래됐는데, 자, CP를 거의 한 1700, 1800짜리로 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강화해서 하이퍼리그, 고배틀리그로 사용해보라라는 그 나이언틱의 취지 같은데 과연 CP 몇 짜리 이상해꽃 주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마스크로 했는데 말을 계속하니까 이렇게 흘러내려. 자, 지금 날씨 부스터라고 하는데요. 날씨 부스터 이상해꽃 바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복제 이상해꽃이고 1906짜리입니다. 아주 야무져요. 자, 지금 이상해꽃 사탕이 좀 부족해가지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기리. 자, Excellent 바로 가자. Excellent 바로 가자. 아, 자, 그레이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무것도 못 먹였고, 요즘 PVP를 많이 해서 그런지 볼 던지는 실력이 많이 죽었어. 튀어나와주고, 튀어나와주네. 와, 이거 안 잡힌다잉. 와, 이 뭐야. 하나, 둘, let's get it. 셋, 오케이. 복제 이상해꽃 일단 잡았습니다. 라플레시아에 있는 무늬가 복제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이제 점박인데 요거는 이제 약간 무늬가 들어갔고요. 몸에 있는 요 복제 무늬가 굉장히 이쁘고, 그리고 하드 플랜트라는 커뮤니티 데이 기술을 익혀버렸습니다. 요것만 있으면 돼. 자, 개체조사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따라라라라. 별 3개짜리 방어 15짜리 복제 이상해꽃 잡았습니다. 복제 하이드로 캐논을 가지고 있는 복제 거북왕인데 요 친구 바로 한번 잡아볼게요. 요 친구는 몸통에 그렇게 무늬가 없고요. 등딱지에 복제 무늬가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에 또 있는데 CP 한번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비루루루 26,000. 와, 이 거의 뭐 5성 레이드 배틀 같은데. 자, 단일 물타입 포켓몬 거북왕은요 이중 약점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풀과 전기 포켓몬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요 친구들이 또 1.6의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조금 까다로운 거북왕이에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멘의 첫 번째 포켓몬은 로즈레이드고요. 이 친구는 솔라빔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즈레이드 같은 경우에 풀 기술, 솔라빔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풀묶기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자, 이번에 거북왕을 얻어야 되는 게 이 친구도 이제 커뮤니티 대기술, 하이드로 캐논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외형까지 바뀌어버려 가지고 약간의 메리트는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단단합니다. 세계적으로 열심히 두들기고 있는데도 거북왕의 피가 진짜 안 까져요. 자, 뭐 쉽네. 가볍네, 가벼워. 거북왕도 아주 가볍습니다. 솔라빔 한번 딱 들어가지고, 지금 뭐 날씨 부스터가 풀로 지금 받아있죠.
네.
날씨 부스터가 지금 풀이라 가지고 풀 포켓몬들이 굉장히 잘 싸우고 있습니다. 자, CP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친구 CP가 1300밖에 안 되네. 1300밖에 안 돼. 자, 아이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못이 노멀 좀 주지. 아, 이상하사 또 하나도 안 주네요. 싸라라라라. 와, 얼굴 멋있다. 1362고요. 아까 날씨 부스터 받았던 이상해꽃은 1900이었는데 이 친구는 CP가 조금 낮네요. 자, 그레이트 바로 들어갑니다. 일단 그레이트로 살살 달래가면서 요거 연속 미션을 한번 해볼게요. 카맨이 하나 튀어나와주고 두 번째 그레이트 들어갔습니다. 예, 요것도 한번 확인해볼까? CP 몇인지? Let's get it. 요거는 1370짜리네. 자, 세 번째 그레이트 미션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도 잘하고 움직임도 큰 우리 거북왕이야. 계속 점프를 하네. 이거 뭐 핑크 점프, 그 피그 점프인가? 자기가 지금 피그 점프 맞죠? 그 포켓몬 자기가 갑자기 뭐 피그 점프 빙의해가지고 계속 점프를 하고요.
네.
자, 요때 움직일 때 세 번째 연속 그레이트 들어갑니다. 오케이, 미션은 달성했고 하나. 아, 뒤에 있는 친구 잡았나요?
네.
역시 오늘 복제 특공대 한번 구성해봤는데, 아, 튀어나와. 이 뭐야 이거. 자, Fine Excellent 한번 살짝쿵 줘보도록 할게요.
자, Excellent 오케이. 야무지게 또 들어갔다. Excellent 1회 던지기 미션까지 달성해버렸고, 와, 이거 안 잡힐 각인데 이거. 자, 이번에도 Excellent 들어갔습니다. 확실히 아까 이상해꽃보다는 맞추기가 쉬워요. 이상해꽃은 좀 멀리 있는 느낌이었는데 잡혀버렸습니다. Excellent에. 자, 여러분들에게 거북왕 4종 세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난히 이제 거북왕 시리즈가 굉장히 많은 포켓몬고인데요. 자, 오늘 나온 요 복제 거북왕 등딱지가 복제 무늬로 되어 있고 얼굴에 복제 무늬가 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일반 거북왕 밋밋한 등딱지를 가지고 있고요. 얼굴에도 흉터가 없어요. 요거는 이제 또 이제 선글라스 거북왕이라고 예전에 18년도 7월에 잠깐 풀린 거북왕이고요. 그리고 요게 이제 또 야무지지 이로치 선글라스 거북왕이에요. 이 친구도 굉장히 매력적인 녀석이고, 이 친구도 물대포와 하이드로 캐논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이제 커뮤니티 데이 때 나왔죠.
네.
커뮤니티 데이 때 나왔던 걸로 이제 기억을 해요. 새롭게 등장한 복제 포켓몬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